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리 영단기 토익스피킹 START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가 어렵죠 여러분들. 다른 언어를 배우는 게 쉽겠어요. 그죠? 굉장히 어렵겠지만 우리가 이제 토익스피킹 시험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어마어마한 시험이에요. 이런 시험을 준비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아, 나 영어 하나도 못하는데, 영어가 정말 너무 어려운데, 내 발음 너무 별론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금 뭐 제가 잘 못하는 하나도 모르는 언어, 뭐 일본어, 중국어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こんにちは 뭐 이 정도 하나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hello 요거 하나 생각이 난다면 저랑 같이 차근차근 토익 스피킹을 하나하나씩 쉽게 쉽게 뽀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토익스피킹 START 레슨 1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Part 1, 6개의 파트 중에 첫 번째 파트는 11개의 질문 중에 1번, 2번 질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문 읽기라고 하는데요. Read a text aloud. 화면에 보이는 지문을 여러분들은 큰 소리로 자신 있게 읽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많이 어려운 파트는 아니고 여기 보시다시피 45초 준비 시간 그리고 45초 큰 소리로 읽기 시간이 있겠습니다. 이런 지문이 화면에 나오고, 자, 여러분들 기겁하지 마세요. 제발. 우리 지금 시작하는 과정에서 그냥 시험에 원래 이런 게 나온다 그냥 한번 보는 거니까 잘 몰라도 괜찮아요. 우선 이런 애들이 시험에 나오면 시간 여기 보이시죠? 이 시간이 begin preparing now. Begin preparing now. 이게 무슨 뜻이죠? 지금 준비 시작하세요. 이런 뜻이에요. Begin preparing now. 삐 이런 소리와 함께 이 준비 시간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45초라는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를 해보시고 한번 읽어보시고 어려운 발음들은 두세 번, 세네 번 이렇게 반복으로 읽어보시고 이러기에도 충분한 시간이에요. 이 45초의 시간이. 그래서 준비 시간을 45초 동안 열심히 가지신 후 45초가 다 끝났다고 칠게요. 45초가 끝나고 나면 다시 45초가 됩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45초 동안에는 큰 소리로 한번 쭉 읽어주시면 되는데 큰 소리로 한번 쭉 읽는 데에 있어서 누구는 레벨 4 나오고 누구는 레벨 5 나오고 누구는 레벨 6, 7, 8 뭐 이렇게 레벨이 천차만별 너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왜 이런 레벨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별로 어렵지도 않은 파트인데 레벨 차이가 얘랑 얘랑 나랑 왜 이렇게 레벨 차이가 많이 나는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요소들을 하나하나 제가 짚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가 요거 30번 연습하세요. 요거 10번 연습하세요. 이렇게 숙제를 드릴 때는 언제나 30번 연습하라 그러면 25번 하지 마시고 30번 꽉 채워서 하시고 20번 연습하세요, 50번 연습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대로 딱 숙제를 열심히 하시고 저랑 같이 열심히 하시면 여러분들도 레벨 7, 레벨 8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부터 이 어려운 지문, 실전 지문, 실제 시험 지문을 한번 하나하나 차근차근 뽀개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기 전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실 거냐면 전화기에 녹음되시나요? 전화기에 녹음이 되시면 제가 이 말 읽기 45초의 시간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45초 동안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지금 이 상황에서 시험 먼저 한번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녹음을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요. 이 녹음을 해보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여러 요소들을, 가산점의 요소들을 설명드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아, 나도 아까 그거 잘했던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내가 이 실수를 했다는 거를 내가 녹음한 거를 들어보면서 진짜로 느껴야지 이게 다시는 이 실수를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녹음을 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고 또 한번 들어보고 다시 녹음해보고 이런 거는 정말 좋은 뭐라 그러죠? Habit이에요. 그래서 습관이죠, 습관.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음 한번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준비해주세요. 녹음기를, 전화기를 꺼내셔서 녹음기를 누르시고, 자, 저랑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큰 소리로 자신 있게 읽으세요. Begin reading aloud now. 삐 삐 하고 45초가 이렇게 길어요. 여러분들 지금 한번 녹음을 하시면서 선생님 저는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시간이 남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남는다고 감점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본인이 편한 속도대로 천천히 또박또박 잘 읽으신 다음에 시간이 10초, 15초 이렇게 남으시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 때까지 가만히 대기하고 있으시면 돼요. 그래서 남는 시간 걱정하지 마시고 녹음하신 거는요, 앞으로 영원히 길이길이 여러분들이 기억될 그런 <laughs> 자료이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앞으로 많이 발전을 하고 이제 우리 토익스피킹 START 강의가 끝난 다음에 30강의 다 끝난 다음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지문 읽기 한 거를 한번 들어보시면 아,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녹음한 거 마음대로 한번 들어보시고 막 이러면서 지우지 마시고 잘 가지고 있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요 지문을 하나하나 뽀개기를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신경 써줘야 되는 발음들이 너무 많아요. 만점을 받으려면 이 지문에서 만점을 받으려면 뭐 이것도 신경 써야 돼, 저것도 신경 써야 돼. 너무 많은데 하나하나 한번 해볼게요. 우리 오늘 집중적으로 얘기할 많이 어렵지 않은 발음들입니다. 시험에 이런 발음이 나올 때 B하고 V 발음이 나올 때 P하고 F 요 발음이 나올 때 그리고 L하고 R 요 정도만 우리 아주 간단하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얘기를 해볼 건데, 자, 이거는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할 얘기가 그렇게 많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얘가 정말 중요한 애예요. 그래서 시험 때 저 알파벳 A 하나 가지고 발음이 잘못돼서 계속 연속적으로 감점을 받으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알파벳 A 요거부터 우선 잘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올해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들을 제가 좀 종합을 해서 여러분들이랑 발음 얘기를 할 건데요. 이 A라는 아이는 이렇게 발음될 때가 있대요. 이 발음 어떻게 하는 거죠? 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찢어지는 발음 에, 에, 에 이렇게 발음을 하시는 건데, 자, 에라고 발음되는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몇 개 안 되죠. 자, 요것만 여러분들 에, 에, 요 발음을 신경 써서 30번 연습을 해오실 거예요. 이거 30번 연습하세요. 이거는 오늘 수업이 끝나기 전에 제가 숙제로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저랑 제가 한번 먼저 하면 listen and repeat. 오케이? 제가 as 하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하려고 노력해 보시는 거예요. 큰 소리로 as 하고 따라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갈게요. As, as. Next one. 입이 이렇게 찢어져요. After, after. 계속 access, access. And, and, at, at, area, area, ask, ask. 요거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시험 볼 때 너무 발음에 자신 없으신 분들 혹은 콩글리시라고 하죠. Korean accent가 너무 많이 들리시는 분들 주로 범인이 여기에 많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뭐 다른 발음들도 많겠지만 after, after 이런 발음 있죠. after, Area, area, ask, ask 이런 발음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영원히 버려야 되는 발음들입니다. Ask가 아니고 입 찢어지게 ask, ask, ask 이렇게 30번씩 한 단어당 30번씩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거예요. 다음 강의까지. 자, A라는 알파벳이 이런 소리가 날 때가 또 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나는 토익스피킹 시험에 가장 자주 출제되는 단어를 제가 쏙쏙쏙쏙 몇 개 뽑아봤는데 요런 애들 단어가 좀 길고 어려워 보이기는 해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은 이런 발음으로 시작을 해주실 겁니다. 한국말처럼 이게 아니고요. 저랑 똑같이 해보세요. 이렇게 편안하게 입모양 안 움직이고 그렇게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어 해볼게요. Ready? Assistance, assistance, assistance. 다음 거 할게요. 갑니다. Available, available. 편하게 attendance, attendance, attendance. Appreciate, appreciate, appreciate. 마지막 단어 볼게요. Agree, agree. 자, 여러분들 이 마지막 단어 같은 경우도 agree 이렇게 발음하는 거 들어보셨죠? Agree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에 익숙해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라는 스펠링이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가 있고 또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가 있고 또 굉장히 popular한 방식이 뭐냐면 얘예요. 이 A라는 스펠링이 A, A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입니다. 너무 많죠. 그리고 이 단어들은 그렇게 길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아요. 저랑 같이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Bake, bake, aim, aim, day. 빨리 갑니다. Make, mail, mail, may, hate, fail, fail, say, late, late. 열심히 하고 있으시죠? 자, 지금부터 속도 좀 내기 시작할 거예요. Chain, chain, play, play, imitate, imitate, remain. 다 A 이런 발음이 나죠? Remain 이렇게. 다음 거 display, estimate, explain, explain. 마지막 stay. 단어들 어렵지 않죠? 자, 여러분들 이런 단어를 지금 사전에서 막 찾아보고 있으시다면 별로 소용 없습니다. 왜? 지문 읽기를 할 때에는요, 이런 단어의 의미가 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문을 읽는 응시자가, 시험 응시자가 이 지문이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아야만 만점이 나오는 시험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음 좋게 잘하고 유창성, 좋고 이러면 쉽게 쉽게 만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무슨 의미인지 전혀 파악하지 않아도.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이게 무슨 의미이지? 사전적인 뜻은 뭐지? 이런 거는 나중에 우리가 part 1 끝나고 part 2부터 우리가 조금 더 머리를 많이 쓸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때 save, 그때를 위해서 save 하기로 하고 part 1에서는 발음 연습을 좀 집중해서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애들 여러분들 30번씩 또 연습하시는 거 숙제로 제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에 발음 나는 애들만 찾아봐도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보겠습니다. 얘 발음 어떻게 돼요? Have, have 이렇게 에, 에 발음이 나는 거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plans. 따라해 보세요. plans, plans 이렇게 입 찢어지는 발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얘 아까 봤네, 그죠? after, after. 자, 얘는 as a, as a. 요거 다 30번씩 연습하실 거예요. 갑니다. 얘 어떻게 되죠? eight 이런 발음이 나죠? debate, debate, debate. 얘 찢어지는 발음 planning. 그래서 한국말처럼 planning 이렇게 읽지 마시고 planning 이렇게 나 미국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좀 오버해서 읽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갑니다. planning, planning. Very good. 갈게요. 찢어지게 and, and 갑니다. raising, say. 제가 지금 다 체크한 거 맞죠? 자, 30번씩 연습하시는 거 숙제로 다시 내드릴 거고요. 다음 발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P 발음하고 F 발음인데 기억하실 거는 하나입니다. P 발음 들어간 단어가 시험에 나왔다. 그러면 윗입술하고 아랫입술하고 입을 꽉 다무셔야 돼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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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런 발음이 나오고요. F 발음 들어간 단어가 시험에 나왔다 하면 아랫입술 살짝 깨물면서 F, F, F 이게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새 이 발음, F 발음의 문제가 전혀 없으신 분들이 굉장히 점점 많아지시고 F 발음 잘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시거든요. 그런데 영어는 뭔가 발음을 꼬아야 돼 이런 막 생각 때문에 이런 단어가 나왔는데, 이거 들어간 단어가 나왔는데도 영어는 발음을 꼬아야 돼 이렇게 막 생각하시는 분들은 시험에 이런 게 나오면 당황해서 paper 막 이러거든요. 그러면 실수는 그 사람이 했는데 부끄러운 건 약간 내가 부끄럽고 이러면 뭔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paper 하고 P 발음은 어떻게 해요? 윗입술, 아랫입술 꼭 다 줘야 되는 거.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P, P, P 요거 하고 얘는 F, F, F 요거하고 항상 신경을 쓰시고 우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해 볼게요. 제가 입 다물고 할 때 서운해하지 마세요. <laughs> 입 다물라는 얘기가 아니고 입 다물고 하면 윗입술, 아랫입술 부딪히고 이런 뜻입니다. 자, 입 다물고 갈게요. Peel. 잘하셨어요. Next one 갑니다. 아랫입술 깨물고 feel. 다시 입 다물고 peel. 아랫입술 feel. Good. Next one. Past.
Fast, pull, full, put, foot. Good. Pan, fan. 이것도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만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어려운 발음은 아니고요. 연습을 요하는 발음입니다. 실수가 나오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 이 시험에 얼마나 이 발음들이 많이 나왔니 봤더니 여기에 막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여기에 들어간 요 단어들 신경을 쓰시면서 여러분들 수차례 연습하시는 거 요거 숙제로 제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내드릴게요. 오케이, 다음 거 갈게요. L하고 R 발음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L 발음은요. 입이에요, 이게. 그림이 좀 잘 그렸죠? 제가 보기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L 발음은 요거처럼 혀 끝이 앞니빨 안쪽을 바깥쪽으로 미는 것 같은 느낌으로 혀 위치 보이시죠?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면 L 발음이 예쁘게 납니다. 한국말 중에 리을 들어간 단어가 뭐 있죠? 한국말 중에 리을 들어간 단어. 리본이 한국말이니? <laughs> 그죠? 뭐 있죠? Ribbon is so English. What else? <laughs> 나는 기억이 안 납니다. 뭐? <laughs> 로보트래요. 제 얘 상태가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앞에 있어. 자, 뭐 한국말 많잖아요. 리을 들어간 거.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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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디오랍니다. 난리 났습니다. 자, radio is really English. Ribbon is English. 여러분들 종로 갈게요. 종로. 그죠? 자, 종로 한번 해보세요. 종로, 종로. 이렇게 하면 혀가 여기를 입천장을 톡 치고 내려올 거예요. 종로, 종로. 그죠? 혀가 입천장을 딱 치면은요, L 발음은 망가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L 발음하고 리을 발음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L 발음을 예쁘게 하시려면 앞니빨 안쪽에 혀 끝을 갖다 붙이시고 long, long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는 게 가장 예쁜 L 발음이 들어간 단어를 발음하는 방법이고요. 자, R 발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R 발음도 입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혀가 뒤로 많이 말리지 않아도 돼요. 단어 하나 볼게요. R 들어가는 뭐 예를 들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혀가 이렇게 말렸다가 really, re 하면서 앞쪽으로 풀리면서 R 발음을 해주실 건데요. 이 혀가 살짝 말렸다가 앞으로 나오는 과정에서 혀 끝이 입천장을 닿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really 이러면 발음이 안 이쁜 거죠. R, R 안 닿아야 돼요. Really 이렇게 혀 끝이 입천장이랑 너무너무 멀리 떨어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생각하실 때는요, 혀 끝이랑 입천장이랑 되게 최대한 멀리 떨어뜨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really, R, really 해서 요게 닿으면 안 되는데 중요한 요점이 또 하나가 있어요. R 발음을 하실 때에는 특히 R로 시작하는 단어를 발음을 하실 때에는요, 혀끝이 입천장 안 닿는 거에만 신경 쓰지 마시고 입이 조그맣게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해야지 예쁜 발음이 나오겠습니다. 입을 벌리면요, really, really, really 다 발음이 다 이상해요. 입이 조금 해야 돼. 그래서 really, really 해보세요. Really 이렇게 really, really 이렇게 R 발음의 요점은 두 개예요. 입천장 닫지 말고 혀가 입천장 닫지 말고 그 다음에 입 조그맣게 시작하고 해서 이렇게 요점 두 개를 항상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지문 읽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자, 앞니빨 밀면서 한번 갑니다. Long. 혀 입천장 닫지 말고 입 조그맣게 갑니다. Wrong. Good. 갈게요. 앞니빨 밀면서 light, right. 다음 거 glass, grass. 갑니다. 시작. Load, load. 혀 말아주시고 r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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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ad. 혀 끝이 입천장에 안 닿는 거를 느끼시면서 하세요. Road. Very good. Next one. Lane, rain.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을 해주시고, 자, 시험에 이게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난리가 났죠. 이렇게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L 발음과 R 발음 신경 쓰시면서 연습하실 수 있겠죠? 연습해 주시고, 자, 다음 걸로 갈게요. 이거 딸랑 하나예요. 얘는 뭐? 얘가 뭐냐면 이 O라는 애가요, 발음이 O가 될 때가 있고 아가 될 때가 있고 어가 될 때가 있고 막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크게는 두 개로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종류로. 자, small하고 big 이렇게 구분을 할 건데요. small은 입 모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O 이렇게 발음이 될 때, big은 입 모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아, 어 이렇게 발음이 될 때 해서 큰 거랑 작은 거랑 이렇게 두 개로 구분을 좀 해서 발음 연습을 해볼게요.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시면 이 발음이 뭐였더라? O였나 I였나? 알아낼 길이 없어요. 그래서 평소 때 연습을 하고 가셔야 되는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O 발음들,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아 발음들 되겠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연습할게요. 자, 입 조그맣게 하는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조그맣게 갑니다. Local 시작. Local, local. 입 벌리는 거 한번 갈게요. 이거 입 벌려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 평소 때 많이 들었던 officer 이런 발음은 망가진 발음이라고 합니다. 입 벌려주세요. Offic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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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ficer. 이거를 계속 여러분들 몸에 벨 때까지 연습을 하셔서 시험장에 이 단어가 딱 나왔다 그러면 officer 이게 나와줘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 숙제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오늘 진도 나간 부분 한 단어당 30번씩 큰 소리로 소리내서 계속 말해보면서 머리로는 많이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말해보고 또 말해보고 또 말해보고 또 말해보고 하면서 약간 몸에 배게 만들어 놓는 거. 이게 우리가 오늘 하는 숙제예요. 자, 다음 갑니다. 입 조그만 거 갈게요. Ocean. 입 큰 거 downtown. Board. 조그맣게 board 합니다. Of. 여러분들 이게 of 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시험장에 가면은요. of, o, of 혹은 of 막 이러신 난리 나요. 시험장에 이 단어 하나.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가산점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입 벌리고 of, of. 앞으로 영원히 of라고 발음을 할게요. 자, 다음 거 입 조그맣게 open, open. 다음 거 con, con, construction. 그래서 콘이 아니죠. con, con 이렇게 합니다. construction. 다음 거 old. 입 조그맣게 old, complete, come, complete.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음 거 입 조그맣게 form. 아랫입술 깨무셨죠? form, form. 그 다음에 month, month, uniform, uniform. 시험에 너무나 자주 나오는 shop, shopping. 이런 것들 여러분들 하나씩 연습을 해주시고 이렇게 local, ocean, board, open, old, form, uniform 이렇게도 쭉 한번 연습해 보시고 여러분들 종이 보고 있으시잖아요. 그죠? 자, officer, downtown, of 이렇게 얘네들도 쭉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하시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시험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요. 그죠? 그래서 local, ocean, officers, downtown, board, of, construction, month, construction, officers, shops, open 이렇게 여러분들 O하고 아 발음 구분하는 거 시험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죠. 오케이, 마지막 발음이에요. 갑니다. B하고 V. Let's see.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B 발음 같은 경우는 한국말이랑 비슷한 게 뭐 요게 있죠. 비읍. 비슷하지 않은 발음이에요. 이거 두 개가. 그래서 비읍처럼 B 발음을 하시면 이거 native 같지 않다 이런 느낌을 확 주는 그런 발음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이 B가 들어간 발음을 잘 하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bet, bet 이게 아니에요. 한국말 같아요. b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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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 왜 한국말 같냐면 비읍으로 발음을 했기 때문에 한국말 같은 거죠. 그래서 B 발음을 예쁘게 하시려면 요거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물 안에 오랫동안 들어갔다. 한 30초 들어갔다가 숨이 막 차요. 그래서 B 하고 나오는 느낌으로 bet 이렇게 좀 세게 해주시면 훨씬 B 발음이 예쁘게 나겠습니다. 그래서 숨 참고 있다가 B 하는 느낌으로 갈게요. bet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항상 B가 시험에 나왔다 하면 B, B 좀 세게 할 준비를 하셔야 되고, 자, 얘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아랫입술 살짝 깨물면서 바람 나와주면 돼요. V, V 이렇게 훨씬 더 오히려 이 발음이 연습하시면 훨씬 더 잘하세요. 그래서 이 발음은 별로 문제되는 발음이 아닙니다. 아랫입술 깨물고 바람 나오고 V, V, V 이렇게 연습하고 있으시죠? 자, 얘 다시 한번 가볼게요. 물에 있다가 나오면서 B 하는 것처럼 bet. 아랫입술 vet. 다음 거 best. 입술 vest. 입 다물고 ban, ban. 아랫입술 van, van. Good. 그래서 시험에 봤더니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얘도 그죠? 그리고 자, 얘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밑줄 쳐놓은 두 단어 왔다 갔다 하면서 세 번만 반복해서 지금 읽어보세요. 저 읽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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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단어가 두 개가 똑같은 단어가 아니죠. 그래서 이 단어는 자, 우선 요 발음 잘 살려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장음이 나와요. 그죠? 장음이라는 건 길게 발음하는 건데 우리 레슨 1이죠. 오늘 다음 시간에 하는 레슨 2에서 장음하고 단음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우선 오늘 revealed 하고 이렇게 길게 소리 내어야 된다. 요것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길게 길게 이렇게 revealed, revealed 이렇게 끌어주시는 거고 얘는요. 장음이 아니고 단음이에요. 그래서 rebuild, rebuild, rebuild 이렇게 비발음도 신경을 써주시면서 단음까지 신경을 써주시면서 자, 요거 다시 한번 저랑 같이 repeat 해보겠습니다. Revealed 길게 revealed. 얘 갈게요. Rebuild, rebuild, revealed, rebuild.
헷갈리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시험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는요. ETS에서 심심해서 시험 문제를 이렇게 낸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한번 걸려보세요. 이런 의도이죠. 그래서 이런 거에서 걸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뭐 B 발음, 얘는 스펠링은 F인데 뭐 발음이 어떻게 돼요? 발음이 이렇게 되죠. Of 이기 때문에 V 발음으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Of, of, of 하고 V 발음으로. 오케이. 딴 애들 뭐 begin, debate 이런 애들 30번씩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고, 여러분들 오늘 제가 내드린 숙제를 다 하시려면 뭐 30분 이렇게 해서는 답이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1시간 정도는 열심히 하셔야지 오늘 내드린 숙제를 열심히 잘 내 걸로 만들어 갖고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레슨 2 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레슨 1 숙제를 잘 하셔야지 레슨 2로 넘어갔을 때 또 다 내 걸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숙제 잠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제는요, 우리 A, B, V, F, P 오늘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자, 여기 이거 빠졌죠. 자, 이거 하나 써주시고요. 요런 애들 일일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단어, 오늘 배운 단어들 하나하나 다 말로 연습해보기 몇 번씩? 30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 숙제는 간단하게 머리 많이 쓰는 숙제가 아니고 몸 많이 쓰는 숙제입니다. 여러분들 숙제 열심히 하시고 우리 레슨 2에서 또 다른 유용한 내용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영단기 토익스피킹 레슨 1. That's it. I will see you guys in lesson 2. Thank you very much. Bye bye.